초지일관 처음 초 뜻지 한일 꿰관.
초지일관의 뜻은 처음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. 처음 품은 뜻을 한결 같이 꿰뚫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.
어떤 일을 하면서 처음 시작할 때 마음과 처음 시작할 때의 뜻을 잃어버려 변질되기도 하고 또 실패할 때도 있다. 2022년 43일 남았다. 우리가 새해 계획했던 것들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유지해 가셨는지요? 그렇다면 얼마 남지 않은 2023년에도 계속 세운 뜻을 밀고 나가셔서 성공적으로 일을 마치시기를 기도합니다.